밥 먹게 나와 어이 언니 오늘 저녁은 뭐지? 시금치두개 <laughs> 치고 생강 이 괴롭힘 같은 집구나 바지하려 <laughs> <laughs> <귀여워. 아니>, 진짜. <laughs> 언니야 집나가는집비밀번호 바꾼 다니까 알아서 해이씨에이한거 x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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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, 아빠. 어? 아 오늘 우산이 먹고 싶나? 우산이나 먹까? 나도 우산 먹고 싶어, 먹까. 여기 우산 주세요. 저요. <laughs> <응>. 얼마? 얼마? 오빠, <laughs> 우산 <거>. 안 가져왔어, 수고. 맛있어. 진짜 맛있겠다. 야 무지개 먹어야지, 우있다 <laughs> <으>, 먹었다. <웃음> <웃음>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 아이고 친구야 먼저 가오리다니 와 정말 대단하구만. 얘는 기간이는 편의점 이난 그런 데에서 아무거나 먹다가 죽었다고 한다. 끝. 밥밖에 <laughs> <laughs> 나와 오늘 저녁 그하면 실업 치료이나 생각 너가 아이, 치... 에... 일단 해보자 상으로 하려고 이거 너. 조금 왜저해어 <laughs> <laughs> 어, 대박 짱 잘해. 야 <laughs> 무슨 소리 들어가 안된다고그네아 <laughs> 아, 얼굴이 너무 웃기게 생겼어. 멈춰. 언니 오늘 자정 뭐야 하면서 작바지는거 하자 가 이거 저희 그때 잘요 지금은 이래. 오 대박 슛거 오이.